네, 안녕하세요. 오늘 코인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쓰레스홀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뭐 확실히 잡고 여기서 끌어올려 줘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우선은 다음 그림들 어떻게 좀 그려 나가야 되는지 한번 설명도 좀 드려보고, 만약에 꺾이면은 어디서부터 좀 어떤 식의 그림들을 가지고 좀 꺾일 수 있는지도 같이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쓰레스홀드도 지금 약간 계단식 형상으로 좀 가고 있어요. 얘는 근데 보니까 맨날 계단이네. 떨어지고 계단, 떨어지고 계단, 이렇게 쭉 가다가 또 떨어지고 계단, 올라가고 계단, 올라가고 계단, 올라가고 계단, 떨어지고 계단, 올, 떨어지면 안 되지, 올라가기만 해야지. 어찌되었든 얘는 특성 자체가 좀 계단을 많이 만드는 애입니다. 보통은 이제 뭐 물론 계단이 나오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보통 올라가면은 한 이만큼 부수고 여기서 다시 자리 잡고 뭐 이렇게 힘싸움 하다가 뭐 이렇게 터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들이 보통 많은데, 얘는 기본적으로 추세를 쐈다 하면 계단으로 가려는 성향이 좀 강하고, 한번 자리를 잡고 나면은 그 방향으로 계속 가려는 그런 성향을 좀 갖고 있는 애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게 뭐 물론 이렇게 막 뭐 저 다른 종목들 보면 막 보라 아니면 뭐 플로우, 뭐 샌드박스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막 유연하게 이렇게 오랫동안 가는 타입이 아니고, 얘 같은 경우는 좀 직각으로 오래 가는 타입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자리에서 한번 좀 살려보고 있는 게, 한 번만 넘어가면 또 슈팅 강하게 한 방 나오고 또 계단으로 가다가 또 힘싸움 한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들을 정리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약간 계단식으로 추세가 잘 안 꺾이고 가는 그런 타입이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지금 자리에서 반등에 좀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이제는 뚫리면 안 돼, 이렇게 밑으로 뚫리면 안 되고 이제부터는 상단 부분까지 좀 치러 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이 나쁘지가 않네요. 이게 거래량이 이제 어제 거를 뛰어넘으면서 이제 가고 있죠. 오늘은 이제 크게 한번 뽑겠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 돌파시키면서 이제 거래량이 미친 듯이 좀 붙기 시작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도달시키면서 큰 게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오늘은 우선 육십 한 이 원 정도 돌파가 나오면서, 지금이에요. 지금 돌파각이 나오면서 좀 거래량이 더 강하게 붙어주면서 여기까지 도달이 가능한지 한번 좀 살펴보시고, 이거보다 크게 나오는 건 사실 좋진 않습니다. 이거보다 안 크게 나오면서 여기서 돌파각이 나와줘야 좀 더 크게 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때 당시에 거래량이 이마만큼 터졌는데 이거 이상으로 나온다라는 건 우선 그것도 쉽지 않거니와 나온다라는 건 엄청 과도할 만큼 이때보다 지금 힘을 더 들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이게 나쁜 거는 아닌데, 이게 될 수 있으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라는 것들도 어느 정도 한정적이잖아요. 이거를 한 방에 또 이렇게 몰아치고 가면은 또 멀리 못 가요. 그러니까 중류 구간에서 우리가 뭐 저기 뭐 엄청나게 굵직한 뭐 저기 아마존강을 건너야 된다라고 합시다. 근데 이제 딱 건너고 났더니 그 다음에 이제 멀리 가려면은 도-, 만약에 우리가 뭐 도망가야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여기서 어느 정도 힘을 많이 비축하면 비축할 수 있을수록 여기를 건너가서도 더 멀리 뛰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막 물살이 너무 세고 막 미친 듯이 난리를 쳐가지고 막 거래량 미친 듯이 뽑고 막 이러고 움직이다가는 여기서 힘을 다 소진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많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서 급류에 휩쓸리면 꼬리가 말리고 확 내려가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고요. 넘어가더라도 크게 가기가 좀 힘들어져요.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나오는 것은 나오는 날인데 너무 이거를 뛰어넘을 만큼 많이 나오는 건 좋은 신호는 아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걸 안 뛰어넘는 선에서 여기까지 도달을 시켜놓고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좀 붙어주면서 확 나와주면서 올라가는 것까지는 오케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키포인트는 여기까지 도달 전에 이걸 절대 넘으면 안 되고 이전에 도달시키면서 여기서 붙어주면서 이격을 딱 벌려주고 슈팅을 쏴줘야 된다 라고 좀 보시면 될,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얘는 이제 돌파하면 어디까지 움직이느냐. 보통 이런 계단식 파동들은 앞전에 만들어 놨었던 파동값만큼 보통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 제가 아주 뭐 자주 설명드리는 부분이라서 뭐 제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알고 있지 않을까 싶지만, 요 정도까지 지금 올라왔던 파동이 이만큼이죠. 계단식 파동에 올라왔던 게 이만큼이면 옆으로 기는 기간 이만큼 거치고 나서 돌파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이 파동만큼 올라갑니다. 이만큼 올라간다라고 봐도 되고 여기에서 모아놨던 만큼 올라가면서 여기까지 꽂힌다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가고 있는 이 팔십 원 정도 라인을 우선 터치는 할 것 같거든요. 도달을 해서 터치까지는 할 것 같고 뭐 꼬리 한번 말릴 수도 있는데, 이 팔십 원 돌파를 성공을 하면서 거래량이 한 뭐 이 정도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돌파하기 나왔을 때 제가 봤을 때 한 백칠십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두 번째 가능성이, 랠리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를 그 다음 목적 지점으로 좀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좀 성공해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약간 기간이 조금 약간 기간이 조금 더 필요할 수 있거든요. 보통은 이런 계단식 그림들은 떨어진 뭐 폭이나 올라간 폭이나 이런 추세 폭이랑 이 계단식으로 횡보한 폭이랑 보통 엇비슷하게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기서부터 또 이만큼 떨어지니까 이만큼 또 비슷하게 가죠. 그리고 또 떨어지고 나서 여기까지 떨어진 폭, 옆으로 간 폭 비슷비슷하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왔는데 아직 폭이 완성은 좀 덜 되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올라가야 될 게 한번 흔들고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는 좀 감안을 하고 보셔야 돼요. 기간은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다. 대신에 이번에 올라갈 때 여기까지 우선 도달을 시켜놓고, 그럼 거래량이 이만큼 나왔는데 이때보다 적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 소화가 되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물론 실패를 했지만 이거보다 거래량만 적게 나오면 여기서 나온 물량보다 여기가 적기 때문에 똑같은 가격을 건드렸는데 여기보다 적게 나왔다라는 건 매도세가 적다 이때보다 라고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찌르고 떨어지게 됐을 때 거래량만 적으면 한 번 더 눌렀다가 이제 이때 칠 때는 확실하게 좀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뭐 뭐니 뭐니 해도 지금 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거래량만 적, 많이 나오면 좀 안 되고요. 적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그냥 여기 구간에서 한번 눌렀다가 다시 한번 치겠거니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고, 목적지는 똑같이 한 백칠십 원 정도 그 다음 목적지로선 잡고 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얘가 근데 여기서 이제 뭐 돌파하다가 해주면 제일 좋고, 못 해줬는데 만약에 실패를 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깨지면 좀 위험해집니다. 위험하다라기보다는 흐름이 탄력이 좀 많이 죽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금 잡아주려고 한번 잡았죠. 두 번째 잡고 이런 이중바닥형 모양으로 돌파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파동들은 저점이 뚫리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랠리를 한번 뽑고 나선 저점이 뚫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점을 높여주는 거 확인해주면서 얕은 상승각을 그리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가 뚫려버린다라고 보면은 이 각이 결국에는 위로 터졌을 때 아까 봤었던 막 백칠십 원 정도 부분까지 가는 거지만, 바꿔서 생각해도 똑같아요. 어차피 이런 횡보 박스권 힘을 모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아래로 구멍이 뚫려서 아래로 터지는 순간 비슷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깨지는 순간 삼십 원까지 한번 찍고, 이런 그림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깨지는 순간 우선 저는 삼십 원까지는 갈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고, 여기 가고 나서 여기서 다시 자리를 잡고 뭐 이런 식의 각을 바꾸던지 이런 큰 횡보각으로 바꾸던지 해가지고 여기서 그림을 다시 만들고 오랜 세월을 걸쳐가지고 큰 파동을 보내는 파동으로 바꿔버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 깨지는 순간 손실률도 굉장히 커질 뿐더러 여기까지 찍고 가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뭐 여기 근처에 있거나 밑에서 수익 중이다라고 하면 여기가 깨지면 다 정리를 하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만약에 뭐 고점에 물려가지고 이도저도 이제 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데 만약에 혹시나 무너지게 되면은 이런 데서 추매 한 번 더 받는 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손절을 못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여기는 될 수 있으면 안 깨지는 게 좋고, 깨졌는데 내가 대처를 못 한다라고 하면은 분명 삼십 원 정도까지 떨어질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때 만들었던 것처럼 뭐 한 번 치고 두 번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두세 번 정도 쳐주는 거 보고 반등이 좀 나오면서 이렇게 거래량 하나 띄워주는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 시점이 이제 좀 진입을 한번 추가로 좀 더 해볼 수 있는 포인트니까 기억만 해두세요. 혹시 모르는 보험으로 삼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깨지면 안 되지만 깨지게 되면 여기까지 찍고 이런 식의 그림을 여긴 절대 뚫리면 안 되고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차라리 추매 잡고 평단가 한번 낮춘 다음에 올라갈 때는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이런 박스로 넘어가는 거니까 여기까지는 도달이 가능해서 올라갈 때 여기서 또 절반 털고 이거는 큰 파동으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조정도가 한 이백오십 원 돼 보이는데요. 아, 삼백 원이구나. 삼백 원 정도 구간까지 그 다음에 바로 연이어서 칠 거거든요. 만약에 혹시 무너뜨렸다가 힘을 다시 크게 모아서 가는 거니까 이건 영원 작게 모은 거고 이건 크게 모은 걸 한 방에 넘기는 거다 보니까 뭐 혹시 조금 더 먼 미래까지 보시면서 무너졌을 때 내가 버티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절반 털고 이 파동 그대로 넘기는 거 보면서 한 삼백 원 정도까지 가져가는 전략은 가능하긴 하지만 굳이 리스크를 감당을 더 크게 해야 되고 시간을 길게 써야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권장사항은 절대 아니다 라는 것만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거래량 슬슬 더 뽑고 있는데 아마 여기까지 도달시키지 않을까요? 여기서 돌파각만 나오면 여기까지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좀 도달시키고 돌파가 나오면은 이렇게 가는 거고, 못 가면 거래량 체크를 해라. 거래량이 이거보다 많이 나오면 절대 안 된다. 이거보다 적게 나오는 것까지만 확인하고 무너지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러고 나서 여기만 안 깨트리는 선에서는 다시 한번 시도를 할 거고, 여기서 이번에 시도를 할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주는 모습이니까 여기에서 있는 매도세들이 이제 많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돌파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점까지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목적 지점은 백칠십 원 정도니까 우선 여기 가서 돌파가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요. 여기서는 지금 이 상황에서 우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수익권이 확보가 됐다라고 하면은 지금 한 팔십 원 정도 라인 혹시 오면은 절반 정도 털어주고 나머지만 욕심을 내보는 것도 매매적으로는 굉장히 이 유리한 방식이기 때문에, 왜냐면은 찍고 떨어질 때 본전 이탈하면 정리도 할 수 있고 어차피 수익은 챙겼으니까 밑에서 또 다시 받아서 할 수 있는 선택권들도 좀 생기고, 만약에 그대로 돌파를 한다라고 해도 뭐 물론 절반을 털었기 때문에 수익을 더 극대화는 못 시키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마음 편안하게 심리적으로 안 흔들리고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팔십 원 정도에서 저라면 절반 털고 한 백칠십 원 정도 그 다음 목적지 잡고 가져가던지 아니면 여기서 추세 매매를 하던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할 것 같다 정도로 보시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정리하자면 얘는 기본적으로 계단식으로 가기 때문에 아마 쉽게 안 꺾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쨌든 계단식으로 계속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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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이런 식으로 또 계단이 한번 자리 잡으면은 얘 같은 경우는 잘 안 꺾여서 계단식으로 계속 가는 그림들 좀 기대하면서 보시되, 이번에 될 수 있으면 성공시켜주는 게 좋고, 못 해주면은 거래량이 이거보단 적게 나오면은 한 번 더 눌렀다가 이런 데선 신규 진입 자리 한번 봐도 돼요. 손절 짧게 잡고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거고, 바로 가게 되면은 백칠십 원까지 볼 수 있고, 여기서 한번 찍고 가도 한 백칠십 원까지, 만약에 이탈되면은 삼십 원까지 떨어질 거고, 이 정도 자리에서 다시 반등 잡고 올라올 땐 추매 자리는 가능하고, 이때 올라가는 파동은 시간을 더 오래 썼기 때문에 주유, 이 주유를 한다라는 가정으로 보면은 더 오랜 시간 기름을 채웠기 때문에 돌, 이때 돌파하게 나면 훨씬 높이값은 커질 수 있다. 그래서 혹시나 이 그림까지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은 참고로 하시되, 만약에라도 이게 혹시, 혹시나 여기가 깨지거나 이러면 진짜 대참사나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는 엄청난 단점이 있어서 되도록이면은 여기서 끊는 방식들을 저는 좀 권장을 하는 편이다 정도로 보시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쓰레스홀드는 좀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뭐 오늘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